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얼바인 이목사의 하루 묵상입니다. 왕정체제가 이스라엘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신정체제는 계속됩니다. 일 절로 이 절, 신정체제의 핵심은 첫 번째로 사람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한 사람의 가족력과 그의 인물됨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우시는 사람은 가족의 배경과 인물됨의 어떠함이 인정받는 자도 있지만 부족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야 하는 이유가 있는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이 이유가 되셔서 부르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주님은 부르시고 세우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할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믿는데 끝까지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넘어져도 또 주님을 다시 바라보는 그런 사람을 주님은 절대로 외면치 않습니다. 마귀의 정죄와 조롱 속에서도 낙담과 실망에 넘어져도 다시 우리를 부르셔서 세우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두 번째 신정체제의 핵심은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이 믿고 따라가는 원리입니다. 사울의 아버지가 암양떼를 잃어버리는 큰 손실과 사건 속에서 결국 사울이 이 양떼를 찾아 나서게 되고 하인의 제안과 사울의 수용과 사무엘의 행적을 알려주는 한 여인과의 만남을 통해 주님은 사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왕과 주가 되시는 구원의 목자 예수님도 우리 앞서 가시고 그분의 양인 우리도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보혜사이신 우리 영 안에 들어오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는 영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 이미 말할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것이 당연하고 자연스럽지만 수많은 실패와 반복과 배움을 통해 말하고 걷게 되듯이 예수님 안에서 영적 출생을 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영 안에 들어와 함께 하시기에 배움과 반복을 통해 묻고 귀 기울이는 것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말씀과 기도로 우리 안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묻고 귀 기울이며 주님의 임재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